몽우 조셉킴 화백의 그림을 보면 작품 명제와 서명도 한글로 쓰여 있습니다. 어떨 때에는 두드러지게, 어느 경우에는 은은하게 잔상처럼 남겨져서 글씨를 썼음에도 그림의 일부인 양 아름다운 조화를 이룹니다. 몽우라는 이름을 쓰기 전인 20년 전이나 30여 년 전에는 조셉 킴으로만 활동했었는데 그때에는 영문으로 된 서명을 즐겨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예적 특성이 담긴 서명이 작품의 느낌을 잘 살려줬었죠. 어느 날인가 몽우 화백은 자신의 그림이 한국의 그림임을 밝히고자 서명을 몽우라고 쓰고 작품 명제를 서예적 느낌으로 전면에 쓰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그림이 비록 서양화이지만 정신은 동양적이며 문인화와 서예의 기백을 담겠다는 결심에서였죠. 그의 부친인 청봉 김정대 선생과 큰 아버지 역시 서예가이자 동양화가였고 형인 취산도 화가이자 서예가이자 전각가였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레 서예적 골기가 그림 속에 녹아들어 몽우의 그림에는 서예적 묵향이 그림 속에 머물게 된 것입니다. 자신의 뿌리를 작품 속에 표출하겠다는 것이죠. 또한 한국계 유태인 랍비이자 몽우 조셉킴의 예술적 스승인 아브라함 차 선생과 조일동 선생 등 여러 대가의 가르침을 통하여 거장의 기운을 머금게 됩니다. 몽우 조셉킴 회화의 정서와 골기와 뼈대는 동양적이며 근간은 서법, 서예의 기백이 있습니다. 점을 찍거나 선을 그을 때에는 전서의 고듬과 묘사를 할 때에는 예서와 해서와 행서와 초서의 기운이 감돕니다. 또한 서명과 작품 명제를 표기함으로써 그의 작품이 한반도에서 나왔음을 말합니다. 이로써 그는 자신의 뼈와 살과 정신의 근본을 작품에 표현하게 된 것이죠.